안녕하십니까. 한국재정정보원 재정정보분석센터입니다. 저희 센터에서는 제사 회 재정데이터 활용 논문 공모전을 개최하여 진행하고 있습니다. 공모 주제는 재정데이터를 활용한 경제, 재정, 행정, 통계 등 다양한 분야의 논문입니다. 참가 대상은 국내외 대학생 또는 대학원생으로 개인 또는 최대 사 인까지 공동응모가 가능합니다. 참가 신청은 팔월 십오일 화요일 오후 여섯 시까지이며 논문은 구월 이십구일 금요일 오후 여섯 시까지 제출하시면 됩니다. 총 네 편을 엄선해 시상할 예정이며 일 등에겐 기획재정부 장관상과 상금 오백만 원, 이 등에겐 한국재정정보원장상과 상금 이백만 원, 삼 등에겐 한국재정학회장상과 상금 백만 원을 각각 수여할 예정입니다. 다음으로 네 가지 심사 기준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. 먼저 연구주제 선정의 우수성 항목은 연구주제의 독창성 및 중요성을 평가하며, 연구 방법의 적합성 항목은 자료 수집 및 통계 분석 방법의 적절성을 평가합니다. 연구 결과의 우수성 항목은 논리적인 결과 도출 및 논문의 구성과 가독성의 우수성을 평가하고, 마지막으로 연구 성과의 기여도 항목에서는 학술적, 정책적 기여도를 평가합니다. 마지막으로 논문 작성 시 반드시 열린 재정의 재정 데이터를 활용해 주셔야 하며, 기획재정부와 한국재정정보원이 공공데이터 포털에 제공하고 있는 데이터도 추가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. 보다 자세한 사항은 한국재정정보원 홈페이지의 공지사항에서 제사 회 재정데이터 활용 논문 공모전 안내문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공모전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